지지요? 예? 네? 와, 최단 시간 안에 욕 이렇게 3명한테 먹는 것도 처음이네. 뭐라고요? 너네 진짜 나한테 명예를 몇 개 줄라 그러는 거야? 열쇠 몇 개 줄 건데.
야수는 먹이를 죽인다.
알겠어. 무수한 비난을 내가 환호로 바꿔볼게. 샤코 유성이네? 뭐 자크 서폿이었네.
여기 마음에 드는데?
자이라가 아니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얘네 조합 진짜 신기하다. 럭스, 자이라, 드분, 캐틀, 자크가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용서는 어려운 법.
왜 내 잘못이야? 또 왜 나 찍어?
하지만 감내할 가치.
아니 애초에 집 가고 있었잖아 나는. 지지요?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되었다.
아니 나 애초에 집 가고 있던 거 아니었어? 자기들이 나오다 걸린 거 아니야? 네? <laughs> 예? 아니 말하는 거 보니까 중학생이다 고등학생이라 저 정도로 말하는 거 보면 wow shit.
이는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이
야 나 뭐 그렇게 잘못했어? 아니, 형들 나 그냥 집 미리 가지 않았나? 아니, 싸우다 간 것도 아니고 뭐 싸우다 갔으면 뭐 그럴 수 있는데. 아니 나 애초에 그지? 나 애초에 미리 갔지. 나 잠깐 멍 때리고 있었는데 나 분명히 미리 갔는데?
이 아름다운 곳은
아니, 당연히 1분 지났으니까 집 가야지 라인 복귀하려면. 알겠어. 무수한 비난을 내가 환호로 바꿔볼게. 와, 최단 시간 안에 욕 이렇게 3명한테 먹는 것도 처음이네. 아 근데 정화를 들었는데 자크일 줄 몰랐다. 당연히 럭스든 자이란 줄 알았더니.
어떻게 사는지.
역시 배치 컨텐츠 할 때마다 애들이 새롭다니까. 라인전 자체가 이 샤코라서 막 각은 안 나와서 미니언만 더 잘 먹는다는 느낌으로 하죠. 애초에 캐틀인데 압박 안 맞는 거부터 카이사는 기분이 좋아서 막 이렇게 쓸데없게 W poking 날리시는 분도 있는데 굳이 안 날려도 돼요.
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이게 안 맞을 확률도 크고 마나 관리하면서.
저쪽 기술이야. 아,
상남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영 별론데.
캐틀 아파 이거. 이따이 됐어.
공허의 첫 번째 규칙.
아 샤코 박스가 하나만 잘 깔려있으면 더 빨리 잡았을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 나의 미친 킬각. 이각 지금 본 사람 생각보다 소수다. 오 좋은데 캐틀아? 잘 빨았네. 당연히 한국 서버죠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다 라인 중밀락이네.
운명, 복수야. 과 똑같아진 것.
아 진짜 원딜 자폐아야? 예? 보통 저렇게 말이 심한 애들 특징이 완전 어린애들이 저런 애들이 많아가지고 아까 목에 칼에 긁어버린다 했었나? 근데 그런 심한 말하는 애들 특징이 진짜 어린애들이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사냥하기 딱 좋은 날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제가 옛날에는 이런 거 뭐 유튜브에다가 살짝 저 친구 긁으면서 유튜브 각을 봤었는데 제가 마인드를 좀 바꾼 게 뭐 서로 혐오, 아니 그러니까 물론 이런 거 유튜브에 올리겠지, 재밌으니까. 막 한 명 뭐 저 친구 좆대라 봐라 하면서 올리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유튜브 취지를 바꾸려고요. 그냥 뭔가 저런 거 뭔가 멀리서 재밌게 보고, 옛날에는 제가 채팅을 치면서 조금 살짝 긁었는데,
살아남고자 하는 절대로 멈춰서 안 돼. 이 사실을 알고 있다.
긁었다기보다는 조금 더 채팅을 뭐 유발했다, 아니, 유발한 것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뭐 저게 채팅 친 애가 잘못된 거긴 하죠. 제가 세상을 좀 넓게 보는 법을 배웠는데 좀 갑자기 이런 걸 말해서 웃기긴 한데 그냥 긍정적이게 조금 더 전파하는 게 좋더라고요.
야생은 실수하는 힘입니다.
그냥 여러 가지를 보면 이 성공한 사람들의 유래를 보면 다 그렇더라고. 와드 좀 박아주면 안 되냐 친구야? 나 불안한데.
사냥하기 딱 좋은 날이야.
아니 왜 와드를 안 박아주는 거야? 아니 이게 샤코인데 다이브를 한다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샤코인데 다이브하면 병신이야. 이거 진짜예요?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혼자 첫 빼는지 모르겠네. 예? 아니 이거 내가 빼가지고 각 이렇게 나온 건데 너네 어디까지 내 유튜브 각을 이쁘게 해줄 거야? <laughs> 뭐라고요? 너네 진짜 나한테 명예를 몇 개 주려고 그러는 거야? 열쇠 몇 개 줄 건데.
야생은 먹이를 주는 거야. 스스로 먹이가 되는
예? 아, 롤 진짜 너무 재밌네. 미니언 먹는다고요? 아, 샤코님 롤 한지 3개월이라 이해 좀 해주세요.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CS는 먹지 마세요.
아군이
애아빠라 조금 힘듭니다.
길이
아니 아빠라라는 게 왜 욕이야 씨. 아, 아니 아빠라? 아빠 빠라? 빠라? 빠라라는 게 욕인가? 아니 뭐 씨발 롤 자체도 질병이노 이 새끼들.
보고 배우.
이렇게 말하면 보통 뭐라 안 해. 나이 드신 분들한테는 보통 욕 안 하거든. 나이 분들한테 욕하면 진짜 그건 갈 때까지 간 놈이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3초 뒤 죽신 3, 2, 1 굿바이 짜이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로 잘하면 우리 팀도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좀, 아, 얘 좀 잘하는데? 라고 좀 알아볼 때 됐는데. 심상치 않다고 느낄 텐데 이제. 방금 이런 킬각 보기 어려운 건데. 쉽지 않은데.
맞출 뻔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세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 완벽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크 온다 왼쪽에.
좋아, 여섯.
2대1을 감당해야 되나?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못 감당하면 내가 죽는데. 감당할 만한데.
저들의 양상.
자크 꽤 잘못 쳤다.
전장의 지배자.
이제 살짝 좀 잘하는 거 알 텐데. 이제 살짝 쿵 너네들도 조금씩 느끼지 않니?
길고
안 느껴지나 아직까지? 오우 쉣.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드문 한 라인 더 밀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갱플이 서렌 쳤다 내가 보기엔.
전장의 화신.
저 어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죠? 아하하 이제 요가 너무 서포 차이 때문에 안 된다 그러는데 약간 샤코 형한테 참으라더니. 아 얘는 진짜 죽어도 이길 생각은 없고 정치할 생각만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건 못 산다. 럭스까지 왔네. 럭스 9kill 3대 노워시야? 럭스 엄청 잘 컸구나. 잘 가라. 공 쓰지 마시고 안 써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충 쳤네. 이러면 안전하게 2차 먹어서 700원 벌 수 있어. 이러면 돈을 여기 와서 엄청 많이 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이렇게 운영해도 돼요. 너 나랑 1대1 하게? 오우 쉣! 질 뻔했다. 할만하네? 와, 이거 W 플래시 안 써서 좋겠다. 잡았다. 무조건 이럴 때 이런 거 사이드 끊어줘야 돼. 공 안 써도 돼. 이때 피해주고. 공을 솔직히 안 쓸라 했는데 플래시 안 쓰면 어차피 쪼여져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귀요미들 왜 이렇게 다 조용해졌어?
좋아, 해냈어.
또 이기니까 기분 좋아? 자식들. 아까까지는 뭐 뭐라 그러더니 자식들. 갑자기 느낌이 달라? 이 자식들아? 아 그러니까 입마개 찬 게 진짜 개웃기네. <laughs> 씨, 자폐아라는 소리 듣다가. 비에고님 사과 한번 가능할까요? 이 정도 쳐도 되잖아.
사냥을 할 시간이군요.
그래도 사과는 받아야 되잖아. 맞아 아니야?
아, 우린 준비됐다.
파이팅 사과를 하셔야죠.
솔휘어 이러고 있네. 패드립에다가 자폐아 만들어 놓고 이씨. 제대로 했어야지. 우리 엄마를 목을 칼로 그어버렸는데. 오, 죽을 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근데 자크킬이라 괜찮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시야가 여기가 없었구나.
계속되어.
얘 top 아니야? 아니, 얘 서폿이잖아. 궁 써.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라지면서 없던 세계는
자크가 죽어가지고 시야가 없을만해. 땅창섭 다 해주시잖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너네 언제까지 집 안 올 거야? 다 밀린다 너네. 용신경 쓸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자식들 용신경 쓰느라 절대 안 오네.
이건 시작에 불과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얘네 뭐 용신경 쓰느라 안 오는데? 일단 리포전 하자. 닉네임이 지금 보이네. 블루. 닉네임 뒤에 뭐? 순수한 사람? 뭘 순수해 씨발. 너랑 사랑하는 애는 진짜 큰일 나겠다. 내가. 아니 내가 뭐 잘못했냐 이래배? 뭘 잘못했지? 아 여기서 와드 받고 집 갔잖아 그냥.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니 와드 받고 끝난 거 아니야 여기서? 내가 이거 가는 게 맞는 거야? 아니 비에고도 집 가잖아 심지어. 아니 이게 뭐가 문제야? 이게 내가 없어도 져가지고 나한테 패드립 자피하라고. 아니 애초에 집 가는 모션을 보여줬잖아. 내가 예를 들어서 아니 이게 솔직히 뭐가 됐든 간에 그냥 와드 받고 끝난 거고 우리 팀 조합이 인베갈 조합 아니잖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뭐 CC기 하나도 없는데 씨. 이러고 끝난 거야. 이러고 끝난 거잖아 솔직히 말하면. 이게 뭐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렇게 채팅 쳤는데 아무도 반응 안 해주면 좀 되게 슬플 것 같아. 나만 그래? 뭔가 되게 뻘쭘할 것 같고 되게 자기가 바보가 된 걸 느끼지 않나? 상대방 원딜 그냥 개심심하겠네. 판테온이 다 보이는데 당하는 게 신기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뭘 빠개 판테온아. 너 이미 졌어 게임. 뭐 빠개 너 뒤질래? 빠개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마스터를 못 간 거야? 운이 있으면 마스터가 지금 에메랄드. 와, 이제 깡따구 봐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도 진짜 대단하네. 롤이 좀 이상해져가지고 우리나라 롤이 지금 좀 생태계가 이상하긴 해. 와, 얘도 화 잔뜩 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역시 새벽 큐는 망나니, 그러니까 망령들밖에 없다. 지금 다 망령이야 이 새끼들. 망령들밖에 없다 지금 여기. 가래 가 찍어 그냥. 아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박을 거야 나한테? 아니지? 야,
전장의 지배자.
얘 판테온이 좀 팀원들 풀어줬는데 기분 나빴나 보다. 얘 지금 그러니까 얘가 판테온이 초반에 2kill 0대 6어시였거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4어시였나? 기분이 좀 나빠졌나 보다. 뭐 어디서 나빠진지 모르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포탑
어디 갔나? 뭐임? 너도 나랑 비슷한 거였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우 쉣. 아, 근데 판테온 킬이 개꿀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얘도 진짜 알 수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씨발. 와, 진짜 이거 새벽이 진짜 야생이네. 이 새끼들 그냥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동물들밖에 안 모였다 여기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지? 얘네 KD 160 372 15 146. 니네 키냐 이 새끼들아? 키도 아니고 뭔 다 이지랄이야. 앞자리가 다 1들이야 이 새끼들. 뭐야 이 새끼 깜짝아. 아니 넌 뭐야?
적에게
아니 씨, 이게 더 소름 돋네. 얘 또 뭐야? <laughs> 야, 나 우리 팀이 너무 온 줄 알았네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세 영웅 등장 가렌. 아이씨 제발 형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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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씨. 아이 가렌. 아니 처음부터 침묵을 꽂지 이를 꽂아가지고 뒤졌네. 서비스를 넣어준다? 미안해가지고. 왜 이렇게 빨리 풀려? 얘 헤르메스도 아닌데 왜 이렇게 빨리 풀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나는 그렇다 생각해. 나는 미안해.
Triple kill.
14시간 동안 롤하는 사람 나 어떻게 막을 건데. 내가 바로 망령이야 이씨. 난 지지 않아. 날 막아봐. 와우 쉣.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발, 이 새끼 궁이 있네. 나 근데 템 좀 바꿔야겠다. 나 AP 가야겠다. 왜 이렇게 다 뭔가 한국인 같지가 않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발. 기분 나빠. 아우, 그만 좀 박아. 그만 좀 해줘. 힘들어. 나 그만하고 싶어, 이 판. <laughs> 아니, 어쩜 저렇게 게임을 할 수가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기하네. 문제 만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망령 아니고선 설명이 안 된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또 죽어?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헐, 아, 씨발. 아, 내 거 WQ 이렇게 데미지 약하다고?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미친. 헐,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징크스가 진짜 잘해. 징크스 멘탈 진짜 좋네. 이 게임을 참고 끝까지 한 너가 이겨라. 너가 진짜 잘했다. 리스펙한다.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여기 닉네임 다 기억해놓으세요. 이런 애들 걸리지 마십시오. 상대방 징크스 너 인정. 넌 올라가야 돼. 너가 올라갈 놈이다 내가 보기에.